항상 바쁜 일상에 쫓기듯 살아가는 현대인. 자신을 돌아볼 잠깐의 여유조차 사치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게 바쁜 생활 속에 방치된 우리의 몸은 균형을 잃어가고 있습니다.
저희가 이제 병원 생활을 하면서 한 십 킬로그램가량이 증가했거든요. 직업 특성상 또 뭐 헬스라든가 이런 거를 참여하기가 되게 어려워요. 왜냐면 교대가 있기 때문에 뭐 시간 맞추기도 힘들고 이래서 어, 고민하던 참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.
시간이 없으니까 그 따로 운동할 시간이나 어, 스트레스 해소할 수 있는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없으니까요.
움직이려고 안 해요. 그리고 뭐만 하면 다 먹게 되고 몸을 만든 건 이렇게 만든 건 저니까 제가 책임을 가지고 다시 몸을 되돌려야죠. 그게 그게 제 몸한테 할 수 있는 일, 도움이라고 생각해요.
우리가 식생활에서 음식 생활하고 운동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. 우리는 살을 빼기 위해서 또, 또 싸우고 있어요. 이런 것이 아니고 이미 음식 갖고 충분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균형만 맞출 수 있고 그 음식이 충분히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운동, 뭐가 있을까요? 가장 쉬운 운동을 찾으세요. 막 어려운 운동 찾고 막 싸우면서 하는 운동보다는 걷는 거.
사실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면 우리는 대단한 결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 바쁘다고 자꾸만 미루게 되죠. 하지만 큰 결심 없이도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이 여기 있습니다. 바로 걷기입니다. 언제든 생활 속에서 부담 없이 할 수 있다는 것이야말로 걷기 운동만의 큰 장점인데요. 고작 걷는 것이 무슨 운동이 되겠어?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생각보다 다이어트 효과도 큽니다.
운동에는 꼭 호흡이 따르게 되거든요. 그래서 호흡을 잘하거나 양질의 호흡, 건강한 호흡을 하게 되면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호흡을 가슴으로 하는 흉식 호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그것보다는 조금 더 깊게 복식 호흡을 하시면서 움직이시, 움직이시게 되면 내장 지방을 연소시키거나 어, 복부 비만을 줄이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내 몸이나 내 호흡에 좀 집중하실 수 있으셔서 그 목적지까지 도달하시는데 굉장히 빠르실 것 같아요.
빠르게 달리던 일상의 속도에서 벗어나 천천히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며 걷는 시간. 당신에게도 필요했던 시간은 아닌가요? 생활 습관의 개선. 지금부터라도 미루지 않고 시작해보면 어떨까요?
언제나 할 수 있잖아요. 어디서나. 따로 장소 안 가도 되고. 음, 그래서 이게 제일 낫다고 생각했어요. 내가 그냥 일상생활 하면서 걸을 때도 할 수 있는 거니까. 음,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내 몸에 맞는 걸 먹고 내가 운동을 하고 나면 땀을 흘려도 개운한 느낌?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.
집안에서 민정 씨의 습관도 변화가 있다는데요. 잠깐 동안 시간이 날 때 스트레칭과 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맨손으로 할 수 있는 단순한 스트레칭이지만 처음에는 습관이 되지 않아 움직이기 귀찮았다는데요. 하지만 조금씩 운동을 하다 보니 어느새 민정 씨의 생활 습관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.
앉아있는 시간이나 누워있는 시간이 줄었고 잠깐 잠깐이라도 시간이 났을 때 일부러라도 하나씩 더 많이 움직이려고 하고, 네. 그리고 뭐 스트레칭이나 기본적인 음, 운동들을 집에서 많이 하게 되죠.
평소 시간이 날 때면 주로 누워있거나 휴대폰으로 게임을 하곤 했던 민정 씨였는데요. 이제는 잠깐이라도 더 움직이려고 노력합니다. 이것이 습관이 되다 보니 조금씩 건강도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운동이라고 해서 꼭 오랜 시간 격하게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.
단시간 내에 운동량을 늘려서 격하게 하느냐, 편안하게 운동을 좀 시간을 늘려서 하느냐, 이 문제를 가지고 많이들 질문해 주시는데, 제가 가장 적절한 운동 방법이라고 추천해 드릴 만한 방법은요, 규칙적으로 꾸준하게 짧은 시간이라도 지속적으로 운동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체중계 위에 올라가는 그런 경우를 좀 적게 두시는 편이 좋겠어요. 매일매일 올라가다 보면 오백 그램 그리고 일 킬로그램 이렇게 줄어드는 게 적은데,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이 주일에 한 번 올라가시게 되면 그 체중 감량이 확연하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체중계에 올라가는 그런 경우를 좀 줄이시는 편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당장 입에 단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이 좋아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조금 시간을 내어 내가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을 하는 것. 이런 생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우리 몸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바쁘다는 핑계는 그만! 이제는 방치했던 내 몸을 돌아볼 때입니다.
비만이 되면 이제 관절도 나빠지고 여러 가지 이제 음, 숨도 가빠지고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잖아요. 내가 괴로우면 중지해야 돼요. 한데 우리 현실은 어떤가요? 조금 더 하려고 그래요. 그때는 조금 도움 될지 모르지만은 나중에 실패할 가능성이 많아요. 그래서 운동량은 시간이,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몸 상태에 따라서 뭐 현대인들이 너무 앉아있는 시간이 많이 습관화 이미 돼 있는데 갑자기 막 비만 살 뺀다고 막 뭐 삼십 분, 한 시간 운동하다 보면 그거하고 싸우느냐고 또 우리가 나중에 실패하게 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필요할 때는 자기가 어딘가 어렵고 힘들면 이 분, 삼 분 뭐 줄여도 됩니다. 그런 생활 습관이 어떻게 보면 더 비만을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여져요.
민정 씨를 괴롭히는 육아 스트레스. 요즘 사람치고 스트레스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. 과연 효과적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